안녕하세요. Panamera_TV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사일 매일매일 맘편한 미국 주식 한 주씩 삼백칠 일차 SPLG 팔십일 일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스파이더 포트폴리오 에스앤피 오백 ETF SPLG. 네, 오늘은 SPLG ETF 육십사 번째 시간, 광란의 이십 년대 사십구 번째 시간입니다. 어, 일 차 세계대전 종전 며칠에 앞서 어, 침, 언론사가 오보를 내는 바람에 사람들이 일찍 나와서 전쟁 승리를 자축했다는 내용을 말씀드렸죠. 이런 내용입니다. 이게 천구백십구 년 얘기네요. 네. 그 다음 저는 어, 매일매일 미국 주식 한 주씩을 이백 일까지 켄쇼 연관된 ETF 여섯 가지인 켄쇼 식스를 모았습니다. 켄쇼 식스는 신경제 지수를 포함한 캄프, 친환경 에너지 씨엔알지, 스마트 모빌리티 헤일, 어, 스마트 금융 파이트, 우주 락트, 인프라 심스 해서 모두 여섯 가지를 꾸준히 한 주씩 모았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구일까지 이백 주를 사가지고요. 기존에 백 주 갖고 있는 거에 한 주씩 이백 주에서 총 삼백 주를 갖고 있고요. 지금은 관망 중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디아이에이를 꾸준히 한 주씩 모았고요. 그래서 총 백팔 주를 갖고 있습니다. 현재 에스피엘지를 꾸준히 한 주씩 모으고 있습니다. 이백이십칠 일부터 꾸준히 한 주씩 해서 삼백육 일차 일월 이십일 오십삼 점 이일 불에 하나 사놨습니다. 어, 금요일 저녁 여섯 시 어, 프리마켓에서 다음과 같이 샀습니다. 이날도 분위기가 조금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뭐 상관없이 그냥 바로 사버렸고요. 그래서 SPLG 같은 경우는 이 퍼센트 가까이 뚝 떨어져서 오십일 점 오일 불입니다. 종가 오십오 점 오일 불, 제 손익단가는 오십사 점 영칠 불. 뭐 평가 손익은 당연히 마이너스겠죠. 팔십일 불, 팔십일 주. 하지만 저는 요즘 크게 연연하지 않고 꾸준히 한 주씩 모으고 있습니다. 왜냐면 작년, 재작년 십일월부터 꾸준히 한 주씩 모았고 어느 정도 수익권에는 아직 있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고 한 주씩 한 주씩 사고 있습니다.
요즘 들어서 주가가 많이 이제 흔들려 가지고 많은 분들이 심란하실 텐데요. 어, 일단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장기 우상향에 대한 믿음을 가지시고 크게 욕심내지 말고 자기가 감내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천천히 조금씩 사면 어떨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물론 사람들마다 생각은 다를 수 있고요. 좀 기다려 볼 수도 있겠다고 생각하기도 하지만 하여튼 저는 이렇게 한 주씩 모으고 있습니다. 에스제이 퓨처스 파일럿 테스트 삼십구 일차입니다. 그래서 티큐큐를 또 샀죠. 그래서 기존의 큐큐큐엠에 큐엘디를 하나 사고 십 퍼센트 미만 하락했기 때문에 전고점 대비 티큐큐큐를 이 일째 사고 있습니다. 오늘의 명언 말씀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일월 이십사일 당신이 자신에 대한 사랑을 잊었을 때 그런 당신을 사랑해주는 이가 진정한 친구다. 버트런드 러셀. 출처 좋은 생각 명언집 마음의